킹링링 저기서 실패하고 이쪽으로 왔어요.
킹링링의 재도전.
오늘은 뽑을 수 있나? 올라갔어.
킹링링의 도전. 킹링링? 킹링링 오늘 개 못하쥬? 킹링링 영상 찍는다고 긴장했쥬?
뚱인데, 오?
뚱이 가지고 나오쥬?
킹링링 한 번 더 하나요?
킹링링 한 번 더 하쥬?
킹링링 뚱이 하나요?
어떻게 알았지요? 뚱이 하쥬? 똥별 가자! 아, 이거 어렵네 오늘. 킹링링 점점 기분이 상하고 있쥬?
되긴 하는 건가?
오늘은 어려운 것 같아. 오늘은 잘 안 좋아.
오!
후, 후. 안 되는데?
20초 있어, 20초.
아예 어쩔 수 없다. 가. 아이! 진짜 이거. 이거는 돼야지, 그래도.
그렇지.
이게 뭐야? 왜 이따구로 닦아?
파고들어, 파고들어. 자요. 끝인가? 아니네. 만원의 행복에서 이제 요거 빼면은 이제 2장 남네.
근데 이게 너무 깊게 파고들어. 이게 너무 커. <laughs> 포기.
마지막 도전 루피.
갑시다. 딱 잡아. 자, 아이.
던져.
놓네. 너무 가깝나? 차라리 얘가 더 뭔가?
애매한 것 같은데.
좋은 거리감은 아니지. 심지어 못 잡았어.
또 던질 것 같아. 빠이.
올리 뚱별.
빠이빠이. 가자.